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OOSUNG 미디어 채널 딸바TV 크림 작가 오랜만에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게스트분들 어마어마한 분들을 초대했습니다. <laughs> 여기 앉아 계시는데, 네, 소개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해.
우리 맘수다방 멤버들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저희 스튜디오가 꽉 찼습니다. <laughs> 세 분이 오시니까 맘수다방의 멤버들을 네, 각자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7살 남자아이와 3살 딸을 육아 중인 포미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8살과 5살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고고맘입니다. 만나서 죄송해요.
<laughs> 괜찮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고고맘이시고요.
아, 떨리나 봐.
<laughs> 고고맘이시고 다음은 콜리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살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 콜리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뱃속의 아이도 소개해 주셔야죠.
네, 한 명 더
네.
한
아, 네.
있으시죠?
명 더 있어요, 뱃속에.
네.
<laughs>
오늘 솔직히 오늘 게스트가 4명,
<laughs>
네 명이에요.
<laughs>
그러네요.
네.
4명이십니다. 그리고 왜 포미맘, 고고맘, 네, 콜리맘이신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철자로 포미예요.
아, 포미.
포미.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한.
오, 그래서
네.
포,
네.
For me 하기 좀
미?
포,
어렵잖아.
포미.
<laughs> 그냥
영어로 포.
아, 네, 포미.
for me. 아,
그래서
아, 네, 좋네요.
네.
의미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고구마처럼 이거 할래요. 그래서 그냥 포미맘이 된 거예요.
아, 네네. 그렇게 해서 포미맘이 되셨군요.
네.
고고맘이 지어주셨지만 더 마음에 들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이름이 되시고, 고고맘은 <laughs>
네. 네.
저희가 맘수다방 채널 소개할 때도 뭐 후퇴는 없다, 앞으로 전진해서 약간 꼬고의 의미로 주기도 했는데, 제가 이제 식습관 코칭할 때 이제 고루고루 고고맘이라는 닉네임을 좀 쓰거든요.
네네. 아, 고고 이거구나. 네네. 아, 고루고루. 네네.
그래서 이제 고루고루의 앞자를 따서 고고맘, 그리고 앞으로 전진.
네. 그리고 콜리맘은 어떻게 지으셨어요?
아, 맞춰보시라고 하세요.
맞춰보세요.
콜리.
콜리 무슨 뜻일까요?
콜리 무슨 뜻일까요? 콜리?
되게 우리가 생각할 땐 되게 쉬운데.
엄청 쉬운데?
그래서 되게 단순해.
아이들한테 물어봤을 때는 딱 나와요.
아, 그래요? 콜리. 콜라랑 뭐가?
콜라 좋아해서 그래.
삐, 안 되겠네.
아, 네. <laughs>
뭐냐면 저는 아이들하고 수업을 되게 많이 하고 강의도 많이 하는데 제가 좀 아이들하고 수업을 할 때 집착하는 게 있어요.
네네.
브로콜리.
아, 브로콜리.
아, 네.
식습관 관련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브로콜리를 아이들이 가장 좀 기피하는 채소 중에 하나잖아요.
네네. 아.
그래서 그거를 좀 먹이고 싶은 모든 엄마들의 마음을 대변하기 위해서 브로콜리에서 콜리만 했어요.
네네. 아, 네. <laughs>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군요.
콜리만.
<laughs> 콜라가 아니고요.
네, 네, <laughs> 네.
브로콜리예요.
죄송합니다. 거기다가 콜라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우, 정말.
브로콜리에다가. 네. 맘수다방에 대한 이름부터 어떻게 지었고 세 분이 어떻게 뭉쳤는지가 궁금합니다.
운전하러 가다가 근데 문득 생각이 났어요.
음.
우리 엄마들이 모여서 뭔가 좀 정보를 주고 하는 걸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운전 중에 맘수다방? 괜찮네?
맘수다방.
막 이렇게 그러니까 수다를 떤 엄마들의 수다라는 걸 해서 바로 이제 운전을 이제 멈추고 이제 제가 원래부터 좀 알았던 포미맘한테 전화를 했죠.
음. 음.
이거 어때? 그랬더니 좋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 두 번째 지인한테 같이 해보면 어떨까?
네.
채널은 맘수다방이야. 그 두 분이 다 흔쾌히 좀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하루 정도 생각했어요.
바로 바로 허락을 해주시고. <laughs> 네네.
<laughs> 포미맘은 바로 허락을 했고 우리 콜리맘은 좀 생각을 하셔야 돼.
네. 아, 콜리맘은 약간 고사를 하시고 하루 정도.
<laughs> 이게 하루 정도 좀 고사를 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셔가지고 그래 채널은 맘수다방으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하고 어떤 주제를 할까라고 해서 또 나름의 유튜브를 많이 검색을 했죠.
<laughs> 네.
왜냐면 요즘에 워낙 엄마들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정말 저희보다 좋은 컨텐츠를 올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검색을 해봤더니 육아에 대한 정보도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그래도 뭔가 이제는 새로운 시작하려면 뭔가 차별화를 줘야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저희가 공통된 게 식품영양과를 전공을 하고 네, 영양사 출신이에요.
네네. 음. 음. 아, 세 분 다. 세 분 다 관련, 영양사 출신이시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알게 된 지인들이라서 또 이제 아이들 식습관 코칭하는 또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주제를 엄마들한테 좀 편하게, 그러니까 뭔가 교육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우리 셋이 수다를 떨면서 솔직히 저희도 교육을 하다 보니까 엄마들이 우리 아이는 정말 잘 먹을 것 같고 대단하게 오첩 반상과 <laughs>
음. 음. 음.
맞아.
뭔가 대단한 반찬들을 해줄 거라 생각하는데 엄마들 그리고 남편들하고 막 결혼할 때도 너 영양사 출신 와이프야?
음. 그러니까 영양사 출신의 엄마들이니까. 음. 맨날 진수성찬이야.
막 영양소를 막 계산해서 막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laughs> 영양소가 다 계산돼 있고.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엄마들도 뭔가 영양 교육이라고 하면 좀 어려워하니까 그냥 우리들의 얘기를 들려주면서 우리도 못하는 부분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은 엄마다.
아. <laughs> 네네. 음.
맞아.
그러면서 위안도 좀 주고 싶고,
위안도 주고 싶고.
위안도 주고. 네.
그래서 또 우리가 육아하면서 남편과의 관계라든지 육아하면서 좋은 정보라든지 그런 걸 좀 같이 줘보면 어떨까?
음.
그러니까 수다식으로 교육이 아닌 좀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한 지는 한 4달 정도 됐고요.
네. 음. 네. 4달 정도 되셨고.
네, 저희 채널 들어와 보시면 아마 다양한 웃음거리도 있고 정보도 있고, 네, 그렇게 지금 열심히 해보고 있어요.
음. 네. 유튜브에서 그러면 맘수다방 이렇게 검색하시면 네.
네, 맘수다방 검색하시면 네, 나옵니다.
이 세 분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좋은 취지로 특별한 맘들이 모이셔서 <laughs> 맘수다방을 시작하셨는데.